킥보드 음주운전 면허 취소도 가능합니다.
전동 킥보드는 괜찮을 줄 알았는데 면허 취소 위기에 놓여 막막합니다. 그래도 자동차보다는 처벌이 가볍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블입니다. 최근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 음주운전 사고가 자주 발생하면서 전동 킥보드 안전과 관련한 경각심도 함께 커졌습니다. 이십이일 국회에서는 개인형 이동장치 즉 피엠의 음주운전에 대하여 차량 음주운전과 동일한 처벌을 내려야 한다는 도로교통법 일부 개정 법안이 발의되기도 했습니다. 이 발의안에는 안전한 운행을 위하여 최고 속도를 현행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로 낮추는 내용과 함께 징역이나 벌금 등의 처벌 수위를 높여야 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전동 킥보드를 대여하는 사업자 역시 대여 시 이용자의 운전 자격을 반드시 확인하고 이 사항을 미이행할 경우 과태료를 부과해야 한다는 발의도 등장했습니다. 현행법상 자전거나 전기자전거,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는 않다 보니 경각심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킥보드 음주운전을 하면 처벌은 안 받아도 면허 정지, 취소라는 무거운 행정처분을 받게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행법상 개인형 이동장치 음주운전 처벌 수위. 얼마 전에는 유명 아이돌 그룹 멤버가 술을 마시고 스쿠터를 탄 후 처벌 수위를 낮추기 위해 전동 킥보드를 탔다고 거짓말을 한 사실이 드러나면서 전동 킥보드의 처벌 수위가 일반적인 자동차 및 스쿠터의 처벌 수위와 무엇이 다른지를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일반 차량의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 시 초범이어도 일 년 이하 징역, 오백만 원까지 벌금형이 내려지고 면허 취소라는 행정처분이 따르게 됩니다. 반면 현행법상 킥보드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 수위는 십만 원의 벌금 또는 구류로 범칙금 납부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물론 일반 자동차 음주운전 역시 초범이라면 대부분 벌금형으로 마무리되지만 형사 입건이 되고 아니고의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서서 타는 킥보드는 무조건 개인형 이동장치로 보면 되나요? 단순히 서서 타는 킥보드라고 해서 모두 개인형 이동장치로 구분하는 것은 아닙니다. 현행법에서는 최고 시속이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 중량은 삼십 킬로그램을 넘지 않는 전동 킥보드나 세그웨이, 전기 자전거에 대해서만 개인형 이동 장치로 분류하며 이 기준을 넘어설 경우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어 단순한 적발만으로도 엄격한 형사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전동 킥보드 음주운전, 형사처벌은 피해도 행정처분이 남아있습니다. 술을 마신 채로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적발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형사처벌은 받지 않지만 면허 정지나 취소 같은 행정처분은 피할 수 없습니다.
행정처분이 적용되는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는 어떻게 되나요? 킥보드 음주운전 행정처분 기준 알코올 농도 수치는 자동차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영 점 영삼 퍼센트부터이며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인 경우 면허 정지, 영 점 영팔 퍼센트인 경우 면허 취소가 적용됩니다. 이는 전동 킥보드도 엄연히 면허가 있어야만 탈 수 있는 이동장치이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개정 도로교통법을 보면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이종 원동기 면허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면허가 없는 상태로 운전하면 음주와 같이 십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면허 취소 당할 위기라면 더 늦기 전에 로블을 찾아주세요. 만약 행정처분 위기에 놓였다면 늦지 않게 대리인을 찾아 면허가 필요한 이유, 반성문, 탄원서 등의 제출을 통해 구제를 받을 수 있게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운전을 생계로 삼는 분들이라면 구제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얻게 되는 불이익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러니 결정이 내려지기 전에 미리 대처하시길 바라며 이미 면허 취소 결정이 났다면 늦지 않게 행정소송을 고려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법무법인 로블에서는 음주 및 무면허 관련한 사안을 다수 겪은 대리인이 여러분의 구제를 끌어내기까지 밀착 조력합니다. 지금 바로 법무법인 로블과 함께 신속하게 양형 자료를 준비해 대응하시길 바랍니다.